여자들은 이해하기 어려운 남자 심리를 중심으로 여자들이 무조건 알아둬야 하는 남자의 성욕과 잠자리 심리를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잠자리에서 남자가 크게 감동할 때 남자가 진짜 속궁합 잘 맞는다고 느끼게 되는 여자의 비법 중 하나는 평소에 이루어지는 대화 과정에서 남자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잘 기억해 두었다가 잠자리에서 실행하는 것입니다. 마치 병원을 가면 의사의 진찰을 받기 전에 간호사가 검진표를 작성하게 하거나 간단한 질문을 통해 환자의 상태, 수술 이력, 아픈 증상, 복용 중인 약, 생활습관 등을 간략하게 파악한 뒤에 의사가 환자의 안색이나 눈빛을 살피고 심장 박동을 청진기를 대보거나 아픈 곳을 촉진을 통해 본격적으로 진찰을 하는 것처럼 대부분의 남녀 사이의 잠자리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귀기 시작한 이후에 수많은 대화를 하면서 나누게 되는 대화 주제나 농담 중에는 잠자리에 대한 경험, 선호하는 자세, 자극되는 신체 부위, 좋아하는 옷차림, 흥분감을 높이는 장소나 말 등을 직간접적으로 말하거나 은근히 표현할 때가 분명히 많고, 특히 남자들의 경우에는 그러한 부분에서 솔직하며 직설적이기 때문에 여자가 그러한 포인트들을 잘 기억해 두었다가 잠자리에서 실행했을 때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기억해 주었다는 점에서 크게 감동을 하거나 설령 자신이 말했었다는 것을 깜빡하더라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남자 자신과 정말 잘 맞는 여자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여자들이 자존심 상한다, 밝히는 여자로 보이기 싫다, 남자가 하자고 해서 해주는 잠자리인데 왜 남자에게 맞춰 주어야 하는가, 또는 속궁합은 타고나야 하거나 알 수 없는 운명 같은 것이라고 잘못 생각할 때가 많은데, 그것은 마치 학교를 다닐 때 공부를 못하는 학생일수록 열심히 공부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거나 공부는 머리가 타고나야 잘하는 것이라고 포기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이며, 학생이 열심히 공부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당연하고 성실한 것처럼 남녀 사이의 잠자리에서 서로의 흥분감과 만족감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사랑스럽게 보이며, 공부 잘하는 학생일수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코피가 나도록 열심히 공부하고 머리 또한 별반 다를 게 없지만 공부를 잘해서 머리가 좋아 보이는 것처럼 남녀 사이의 속궁합 또한 잘 맞는 커플일수록 서로 노력을 하고 있을 때가 많고, 타고나거나 운명 같은 알 수 없는 것 때문에 맞는 것이 아니라 노력해서 맞기 때문에 타고나거나 운명같이 느껴질 때가 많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 남자가 느끼는 여자의 잠자리 테크닉의 진실. 정말 많은 여자들이 잠자리에서 남자의 흥분감을 높이기 위해 몸의 방향이나 움직이는 횟수 같은 테크닉에 대해 알아볼 때가 많은데, 사실 대부분의 남자가 잠자리에서 여자의 테크닉보다 흥분감을 느끼는 것은 여자의 밝은 표정과 좋다는 말입니다.
마치 누군가와 식사를 할 때 밥맛이 좋아지는 경우는 숟가락질을 몇 번 하고 젓가락질을 어느 방향으로 하느냐가 아니라 밝은 표정으로 맛있다고 말할 때인 것처럼 정말 많은 여자들이 잠자리에서 테크닉이라고 하면 좌우로 몇 번이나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빠져서 오히려 즐겁게 집중하지 못하거나 잠자리 자체를 어렵게 느껴버릴 때가 많은데, 사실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러한 테크닉에 집착하는 여자일수록 뭔가 같이 호흡을 맞추고 있다는 느낌보다는 테크닉에 집중하느라 자기 할 일 하겠다는 식으로 뭔가 부자연스럽게 느껴질 때가 많고, 남자의 신체 구조는 단순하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고 대단한 테크닉이 필요 없을 때가 많아서 마치 더하기 빼기 정도의 산수 정도만 잘해도 일상생활에 아무 지장이 없는데 잘해보려는 욕심이 지나쳐서 수학을 하려고 들수록 과정도 복잡해지고 계산 결과도 오히려 틀리는 것과 비슷하며, 다른 예를 들자면 강아지들은 땅바닥에 굴러다니는 나뭇가지나 비쌀 것도 없는 공 하나면 제일 신나게 놀 수 있는데 고급을 추구한다면서 터무니없이 비싼 장난감을 사주었을 때 정작 강아지는 나뭇가지나 공 하나에 더 흥분하는 것처럼 정말 많은 여자들이 잠자리를 지나치게 대단하거나 신비하거나 어려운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어렵고 부자연스러운 잠자리 테크닉에 집착할 때가 많지만, 그러한 것을 알아볼 시간에 잠자리에서 남자에게 한 번 더 밝은 표정을 지어주고 좋다고 말해줄수록 남자는 여자에게 더욱 흥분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셋. 나이에 따른 남자의 잠자리 인식 변화. 대부분의 남자는 나이대에 따라 잠자리에서 지나치게 부자연스럽거나 수동적인 여자에 대한 인식이 분명히 달라질 때가 많습니다. 20대 후반까지 대부분의 남자는 군대를 다녀오고 대학을 졸업하느라 실질적으로 남자 자신도 연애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잠자리에서 지나치게 부자연스럽거나 수동적인 여자에 대해 마치 회사에서 신입사원이 들어왔을 때는 경험도 부족하고 아는 것도 많지 않기 때문에 이것저것 실수를 하거나 부자연스럽더라도 충분히 이해할 때가 많은 것처럼 여자가 잠자리 경험이 적거나 부끄러움이 많아서 그런 것이라고 이해할 때가 많지만 어느 정도 연애 경험이 쌓이기 시작하는 30대 중반 이상부터는 마치 회사에서 경력직을 뽑았는데 신입사원 같은 실수를 계속하고 업무 능력도 부족하다고 느껴지면 회사에서 잘리기 십상인 것처럼 잠자리에서 지나치게 부자연스럽거나 수동적인 속궁합 안 맞는 여자를 만났을 때는 정신적 신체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할 때가 많고 최소한 남자 자신과 오래갈 사이는 아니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여자들이 쉬운 여자, 밝히는 여자, 이상한 여자로 보이기 싫다 같은 생각을 하거나 드라마나 연애 예능 등에 몰두해서 지나치게 높아진 눈으로 인해 사귀는 남자가 성에 안 차면서 그러한 생각이 잠자리 태도까지 영향을 미치지만 여자 자신의 잘못된 생각이나 지나친 욕심을 되돌아볼 생각을 하기보다는 남자 탓만을 할 때가 많은데 정작 남자 입장에서는 성불감증인 여자, 이상한 여자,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여자로 보일 때가 많고 백마탄 왕자만 바라는 허영심에 가득 찬 여자로 보일 때가 많으며, 그러한 입장의 차이는 좀처럼 쉽게 좁혀지지 않기 때문에 속궁합은 점점 더 안 맞게 되고 사소한 일로도 싸우며 싸우고 나서는 쉽게 화해하지 못해서 쉽게 헤어지게 될 때가 정말 많습니다. 넷, 안 맞던 속궁합을 서서히 맞추는 방법. 남자들 중에는 잠자리에서 긴장해서 낯을 가리는 남자도 정말 많고 익숙해져서 신뢰감이 느껴지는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도 정말 많습니다. 마치 낯선 곳에서는 잠이 전혀 오지 않는 사람이나 제일 편하게 느껴지는 베개가 없으면 도저히 잠이 안 오는 사람도 많은 것처럼 정말 많은 여자들이 남자는 무조건 새로운 여자를 좋아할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지만 남자라고 해서 무조건 새로운 여자를 좋아하는 것은 아니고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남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신뢰감이 느껴지는 여자에게 마음이 열리며 마음이 열리면서 몸도 자연스럽게 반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러한 남자들의 특징 중 하나는 사귀고 나서 잠자리를 가지기 시작하더라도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할 때가 많다는 점이며, 그럴 때일수록 여자가 남자를 닥달하며 몰아붙이거나 여자 자신의 문제인 것으로 여겨서 주눅들 필요는 없다는 것이며, 남자가 부담감을 느끼지 않도록 대화도 나누어 보고 여자 자신이 잠자리에서 좀 더 리드하는 태도나 자세 등을 통해 남자의 심리적 긴장감을 낮추어 주는 것이 생각보다 정말 효과가 있을 때가 많으며, 그러한 남자일수록 도와주고 기다려준 여자에게 감동해서 정말 충성하게 될 때가 많으며 놓쳐서는 안 될 여자라고 여기게 될 때가 많습니다. 남녀 사이의 속궁합은 마치 잠과 같아서 일정 수준까지는 잠을 안 자더라도 아무렇지 않고 안 자도 무슨 상관이 있겠나 싶지만 점점 자신도 모르게 신체적 정신적 피로감을 느껴서 신경은 날카로워지고 판단력은 흐려져서 졸음운전이나 일을 하다가 실수를 하는 것과 같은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에 상상하지 못했던 형태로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남녀 사이의 속궁합 또한 처음에는 안 맞더라도 무슨 상관이 있겠나 싶지만 점점 서로도 모르게 신경질적이고 작은 일에도 크게 싸우며 싸우고 나서는 쉽게 화해하지 못하다가 이별을 맞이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또한 남녀 사이의 속궁합은 마치 시멘트와 같아서 모래와 물을 아무리 열심히 섞어서 모래성을 쌓더라도 화학적 결합이 없기 때문에 쉽게 부서지지만 석회를 적절하게 섞으면 돌처럼 튼튼해져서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남녀 사이 또한 아무리 정신적으로 열심히 사랑하려 하더라도 속궁합이 맞지 않는다면 본능적 결합이 약해지기 때문에 쉽게 헤어지며 속궁합이 잘 맞으면 한 몸처럼 헤어지기 어렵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